내가 정말 잘못된 생각을 가지고 있는 쓰레기이기 때문이지. 하수다, 하수다. 어, 김이빌님 들어오시네. 하수다, 하수다.
뭐지?
음.
야, 으, 야, 으. 이진 케미컬 쇼크. 어디 가서 너.
네, 깨덩이는 자러 갔습니다.
깨덩이는 누구야?
깨덩이.
아?
깨덩이.
그게 누군데?
엉깨이.
아, 궁갱이?
어.
김코카 씨? 누구 말하나 했네? 네, 김코카 자러 갔습니다.
어, 마우스가 좀 편해졌다.
이것도 멜빈이 또 지랄하겠지, 이거. 하. 비켜봐. 할 게 있어. 비켜봐. 할 게 있어.
깨덩이.
같이 갑시다. 야, 다 죽었어! 얘들아, 다 죽으면 어떡해, 아까부터 계속. 뭐만 하면 자꾸 다 죽네, 사크래. 작살 난다, 아주 그냥.
깔끔하게 처리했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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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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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 다 날라가게 생겼네.
여기 보입니까?
헛, 차. 어, 저건. 터치할 수 있는 좋은 기회. 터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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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치. 아니, 뭐지?
네, 좋습니다.
뭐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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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제 물어뜯어볼까? 여기 보입니까?
아, 죽겠네, 진짜.
아, 또 저렇게 애매한 곳에 또 또 지랄이야. 야, 해줄 게 없어. 헐. 아, 뭐냐? 후딜? 지가 안 돼.
뭐 탱커한테 방가 박으면 안 되는데 나.
으... 싫다.
아, 이건 방가 썼어야 되는데. 백바보.
음... 아주 좋지가 않아요. 또다시. 어, 우리 팀 딜 안 되는 것 같은데.
뭐야, 던진 거에 맞았어. 억울해.
야, 아니, 뭐, 에?
그리고 착한 언덕 인정합니다.
왜 자꾸, 왜 자꾸 원딜이 다 죽지? 그것도 동시에 죽어, 아까부터 뭐 할 때마다.
여기 보입니까? 여기 보입니까? 좋아요.
안 돼, 안 돼. 나머지가 안 돼. 우리 망했어, 이거. 큰일 났어. 진짜 저쪽 국회 하나도 없다. 다 신캐야. 헬레나, 멜빈, 벨저, 디, 디아나, 카를로스. 그나마 살짝 국회인 것 같아, 카를로스. 빼고 다 신캐야, 미친. 와. 걔가 나댈 수가 없습니다. 불쌍해 죽겠네. 뭐는 좀 해야겠 쓰겠는데. 아니? 음, 얘들아. 빠꺼 뭐하고 있니? 열심히 집중하고 있니?
예! Yeah! 너무 생각 없이 하는 것 같아서 너무 개 쓰레기같이 못해.
아, 와, 한조 미쳤다. 저 와중에. 벌써부터 저렇게 움직이는 애들이 있구나. 걔 들어갔다 또 한조한테 맞아 죽겠는데요? 한조. 퍽게야, 한조.
아무래도 <clears throat> 썩 좋을 것 같진 않구나. 계속 키워봤자 좋을 거 없을 텐데.
우리 드로스트가 지휘합니다.
우리 이 킬밖에 안 했네.
우리 드로스트가 지휘합니다.
빛은 어둠 속에서 더 눈부십니다.
맵 가린다.
있어요. 지금 보이스팩 지금 쓰고 있는 거예요. 쓰고 있는 근데 킬할 일이 없어가지고 지금 쓸데없이 너무 차이가 나버리니까. 헬레나 또 어딘가에 있는 것 같은데. 우리 팀 한 명 또 없어진 것 같은데. 기분 탓이 아니었어. 아이고. 아이고. 두둑 툭 두둑 툭 툭 툭. 안 된다. <laughs> 아, 힘들어 죽겠네. 그냥 차라리 내가 루드비가 하는 게 좀 더 낫겠다.
야, 너랑 이거 하니까 좋다. 내가 말을 안 해도 네가 지금 오디오를 채워주고 있어.
뭐가?
<laughs> 개꿀이야.
뭐라고? 너, 너 그렇게나 말 안 해?
어, 나 지금 말 안 하고 있잖아. 너한테, 너한테 들리는 게 다야, 지금.
그러니까. 아니, 그러고 보니까 너 왜 이렇게 말을 안 하니?
아니, 나 너무 개 질게만 것 같아서.
아니, 뭐, 그건 알겠는데.
나는, 나는 너처럼 반응 속도로 게임을 하는 게 아닌데,
허! 허! 살려주세요! 아! 아! 이제 같은 거 봐.
너처럼 반응 속도로 게임을 하는 게 아니라 상황을 잘 그려야 되는데 너무 막 게임했어.
으아! 으아! 으아!
그래, 그래. 그렇게 마이크를 채워라.
어?
내 맵 리딩만 방해하지 않으면 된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니야, 흔들리면 안 돼, 흔들리면 안 돼.
해! 이때를 노렸어!
<laughs> 흔들리면 안 돼.
잠깐만 있어봐. 잠깐만 있어. 바지 좀 내리고.
흔들리면 안 돼. 바지는 왜 내려, 이 새끼야. 아니야, 아니야. 흔들리면 안 돼. 저기에 대답하면 안 돼.
해! 이때를 노렸어! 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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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힘들어.
웃으면 안 돼, 웃으면 안 돼. 엄격, 진지, 근엄.
아, 소름 돋. 엄진근. 엄근진? 엄진, 엄, 엄근진이야? 엄진근이야?
그렇지, 그렇지.
아, 바지 내니까 추워. 바지 다시 올려야겠다.
아니야, 웃으면 안 돼.
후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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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꾸업 후추. 쓰는지 안 쓰는지 모르는 후추. 후추, 후추, 후추. 김갱이 후추. 안 써서 깨끗하고 건강한 후추. 빠꾸업!
어?
뭐해?
아니, 아니, 아니야. 아무것도 아니야.
아무, 왜, 뭐, 아, 왜 아무것도 안 해? 게임하고 있잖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게임하고 있잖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너 게임하고 있는 거 아니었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안 하고 있어?
<laughs> 어, 어.
진짜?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지금.
신기하네. 아, 그래? 아니, 아까 전에 너, 그래?
어, 아무것도 안 하고 있어.
아무것도 안 했는데 왜 아무 말도 안 해, 그러면은?
아니, 그냥 생각 좀 하느라. 세계 평화에 대해서 생각 중이었어.
에이, 세계 평화는 무슨, 세계 평화 뭐 얼어 뒤지라 그래. 백업!
어,
심심해.
어, 그래, 그래. 미안해. 내가 지금 바빠서.
놀아줘.
내가 지금 기아, 기아 문제 해결에 대해서 고민을 하고 있었거든.
백업! 아, 그래?
어, 어.
백업! 심심해.
<laughs> 그냥 나가 뒤질래 줘.
아, <laughs> 저, 아, 저, 아니, 아니, 그, 그래, 노, 내가 놀아달라고는 얘기 안 했다니까. 그냥 내가 말하는 거야. 그냥 맞장구라도 좀 쳐달라고.
어, 그래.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주 좀, 그렇지, 그렇지. 깨이야, 그래서 좀, 안녕하시니? 요즘?
그렇지, 그렇지.
아니, 안녕하시냐고.
그렇지, 그렇지.
안녕하시냐고!
그렇지, 그렇지.
씨, 이런, 씨. 아니, 대답을 해, 미친. 대화가 안 풀리잖아, 이거 도저히. 아, 망할 놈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말고. 그렇지 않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않아. 그렇지 않다니까? 그렇지 않아.
그렇지, 그렇지.
박업?
어, 그렇지, 그렇지.
박업? 박업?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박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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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업?
어, 어,
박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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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게 아니라 박업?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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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백업? 박업? 백구업? 백업? 빠꾸업?
어,
어, 여보세요.
아,
빠꾸업!
아, 아,
대답을 해! 대답을 해, 대답을.
아,
대답해, 대답. 아, 대답을 하라니까?
어, 어.
아, 대답을 해, 그래. 뭐 하고 있었어?
그렇지, 그렇지.
아니, 뭐 하고, 얘기를 해, 얘기를.
<laughs> 아, 너한테 동조 좀 해달라길래.
아니, 아니, 얘기를 해줘야 대화를 풀어나갈 거 아니야.
어,
전혀 아무 의미가 없잖아, 지금 이러면은. 그래서 네가 아까 전에 세계 평화에 대해서 얘기 생각을 하고 있었다며.
그렇지, 그렇지. 어, 어. 세계 평화.
어, 그 세계 평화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데?
세계 평화를 이루려면 핵폭탄으로 지구를 다 터트려야 돼.
어, 어. 왜?
그럼 사람이 아무도 안 남잖아?
그럼 세계 평화가 아니라 그건 세계 멸망 아니니?
아니야, 그럼 싸우는 사람도 없어. 그럼 멸망, 평화인 거지.
아니지.
사람이 있는 상태에서 세계 평화를 이루려는 생각을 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래야 되는 건데 넌 지금 네가 말하는 거는 핵폭탄 써가지고 그걸로 사람을 다 빵 해가지고 죽여가지고 결국 전부 다 기아가 되고 전부 다 멸망해가지고 그렇게 되는 에피소드인데 그게 과연 세계 평화가 될 수 있을까?
어, 어,
내가 봤을 때 그건 절대로 세계 평화가 안 된다고 생각하는데, 그래서 만약에 네가 말하는 그 핵폭탄에 인해, 인해 가지고 세계 평화가 된다는 에피소드는 절대적으로 틀린 거라고 생각해. 내 말이 어떻게 생각하니?
어,
뭐 하지 말고 대답을 하라고.
어,
대답을 해.
어,
아니 대답하니까 내가 말한 거에서 반박을 한번 해보라고. 네가 했던 얘기에 대해서 내가 네가 말한 가설에 대해서 좀 반박을 해본 것뿐인데 왜 자꾸 반박을 안 하고 왜 자꾸 어 하면서 건성건성으로 대답만 하고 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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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빨리빨리 얘기 좀 해보라고.
건성이라니? 내가 언제?
에이 지금 봐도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어 하면서 지금 열심히 건성으로 대답하고 있다.
어,
지금 봐봐 똑같잖아 지금.
어, 어, 어,
쌌니?
어, 뭐라고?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럴 리가 있나.
<laughs> 아니, 이상하게 이건 반응한다 너. <laughs>
그거는 좀 오해, 오해를 받으면 안 되니까.
그러니까 오해받으면 안 되니까 네가 빨리 그거에 대해서 빨리 해명을 해보라고.
뭐에 대해서? 세계평화?
네가 내가 아까 전에, 그래 내가 아까 전에 말했던 세계평화에 대해서 빨리 반박을 좀 해보라 이거야. 내가 말하는 거는.
네 말이 맞아.
그래.
어, 네 말이 다 맞아.
내 말 맞는데 너 왜 그, 그래 네 말 맞는데 왜 그렇게 생각했니?
내가 정말 잘못된 생각을 가지고 있는 쓰레기이기 때문이지.
그렇지. 아이 뭐 쓰레기라고 할 것까지는 없고 그거에 대해서 그런데
나는 정말 머릿속에 든 것도 없는 사람이 개똥 철학으로 가득 차고 배운 것도 없으면서 머릿속에 잘못된 생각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그런 어린 꼰대라고나 할까 그런 개 쓰레기야. 난 인성도 나, 나쁘고 그렇기 때문에 내 입에서 나오는 말은 다 틀렸다고 생각해도 돼.
너 지금
네가 다 맞아.
너 굉장히 머릿속에 지금 혼란이 많이 오는 모양이구나.
어어어 어,
<laughs> 아니 진짜.
어,
빠거 너 이제 중요한 한타 해야 되지.
어,
그래서 근데 빠거 봐봐. 지금 네가 저기서 해야 할 일이 뭐라고 생각해?
어.
빨리 심판하게 얘기해봐 빨리.
지금 뭐 한, 하는 일? 제대로 안 들렸어.
어. 그러니까 네가 지금 한타 이거 해야 되는데 한타 정확히 뭐 해야 될 거 같냐고.
세계 평화에 대해 고민해봐야겠지.
아니 그거라서 지금 너, 너는 사포 한타에 대해 생각을 해야지 왜 갑자기 세계평화 얘기가 나오는 거야?
어, 그 네 말이 맞다.
아니 <laughs> 진짜, 아니 난 질문을 한 건데 그거에 네 말이 맞다 하면은 그게 내 대화가 안 되잖아.
그러니까 너의 질문은 굉장히 좋은 질문이라고 생각해.
아니야 난 전 절대 좋은 질문이 아니라 그냥 너에 대한 질문 하나일 뿐이고 그게 긍정적인지 부정적인지는 아무도 처리를 할 수 없어.
아니야, 네가 하는 말은 다 맞아. 네가 하는 말은 더 맞아. 다 맞아. 내가 조금 더 어린 날에 너를 만났더라면 더 지혜로운 사람이 되었을 텐데 참 아쉽구나.
아니야 내가 말하는 어이 빠꾸어
어?
게이에 대해 어떻게 생각해?
쓰레기 새끼지?
<laughs> 왜? 구체적인 걸로 얘기해봐봐. 뭐가 더 쓰레기인데?
구체적인 걸 얘기해봐라라. 굉장히 좋은 질문이라고 생각해.
그렇지 그렇지.
음,
그래서 빨리 대답을 한번 해보실까?
음. 대답을 하는 것도 맞는 말이라고 생각해.
대답을 대답을 하라니까? 나는 대답하라 그러지 네가 말하는 거야 동문서답으로 대답을 들라고 지금 이 질문을 얘기하는 게 아니야.
그렇지. 네가 제기한 의문도 충분히 일리가 있다고 생각해.
그렇지. 충분히 일리가 있으니까 빨리 그거에 대해서 역적으로 반박을 한번 해볼래?
그렇지. 그것에, 그것에 대해서 말하는 것도 맞는 말이라고 생각해.
그러니까 맞는 말이니까 그거에 대해서 반박을 좀 해볼래?
반박이 필요하다는 이야기도 맞다고 생각해.
왜 반박에 대한 이 필요, 필요하다는 거 이야기가 맞으니까 제발 좀 그거에 대해서 반박을 좀 해볼래? 쌍놈의 새끼야?
그 말도 맞지. 나는 쌍놈의 새끼지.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빨리 그거에 대해 반박을 좀 해보라고.
그렇지, 그렇지.
이, 이 물팔이야.
그렇지. 반박 좋지.
반박 좋지. 그렇지.
어,
그거에 대해 빨리 그 해명을 해보라니까 물팔이야?
그렇지. 해망, 해명도 맞지.
해명이 아니라 빨리 그거에 대해서 그 얘기를 해보라고.
맞는 말이지.
그렇지. 넌, 넌 지금 지속적으로 메이플 스토리에 나오는 진형적인 매크로 답변을 하고 있어. 넌 지금 신고 먹어도 마땅해. 내가 네 방송에 신고를 지금 넣어볼 건데 괜찮겠니?
네가 신고를 한다 그래도 나는 할 말이 없지. 난 정말 나쁜 사람이니까 말이야.
그러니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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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내가 말하는 거에서 빨리 해명이나 해봐. 지금 너 지금 한판하자 바빠서 알겠는데 지금 아주 바쁜 건 알겠는데 빨리 그거에 대해서 빨리 해명 좀 해보라 이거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이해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너 지금 큰 거를 만들고 너 지금 큰 걸 던지려고 하는데 그걸 던지는 건 절대 조, 좋은 생각이 아니라고 생각해.
자, 게임이 끝났으니 이제 대화를 시작해볼까? 그렇지.
에이 씨발.
<laughs> 그래서 뭐가 뭐가 그렇게 문제니?
안해 이 새끼야.
아, 여러분 노데스 에이스 먹고 게임 끝났습니다. 아, 이래야지 사람이.
아 제기라.
사람이 머리를 쓰면서 게임을 해야 되는데 제가 오늘 너무
뭘 머리, 야 머리 쓸 거면은 지금 네가 그 한타 하는 거나 정확하게 내가 얘기하는 거에 가설에 대해서 좀 더 반박하는 그런 식으로 야, 양쪽에 멀티가 되는 걸 얘기를 좀 해야 되는 거 아니니?
음, 너무 우리 친구들이랑 간만에 모여서 놀아가지고 제가 게임을 너무 생각을 안 하고 <laughs> 해요.
네가 내가 생각해도 너는 절대 멀티미디어 아니?
뭐라는 거야 지금? 어, 어 뭐라고?
넌 절대 멀티가 안 돼.
음, 그렇지, 그렇지. 아니 너무 이게 간만에 애들이랑 놀아가지고 신나는 마음에 제가 생각을 안 하고 게임했네요.
그렇지. 아 이거 참 아주 그냥
이래서 이기는 법을 잊어버린 거야.
잘했다 그래. 그래 그래서 이겼니?
어, <laughs> 노데스로 에이스 먹고 이겼어.
예.